오늘은 동해 맛집거리를 찾아왔어요. 네, 여기 천곡 흑염소라는 곳인데 흑염소를 먹으러 와봤어요. 천곡 흑염소고, 어, 여기 주차 시설도 완비가 잘 돼 있어요. 네, 입구는 이런 형식으로 돼 있고, 네, 천곡 흑염소, 천곡 흑염소. 그 다음에 입구는 예, 약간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이게 기본적으로 흑염소 전골입니다. 네, 기본찬, 기본찬 나오고요. 네, 그 다음에 네, 술 이렇게 시켜봤습니다. 음, 제가 이따 먹을 때 한 번 더 찍어서 이 부에 올리겠습니다. 네, 천곡 흑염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